우리가 그동안 긴 시간 동안 팝업 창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팝업 창을 어떻게 만들 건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1단계. 1단계 뭘 할 거냐? 여러분들, 1단계, 이제 뭘 할 거냐? 이제 to-do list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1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실행을 하는 거예요. 자, 정답에서 뭐 한다? 일단 HTML 작성하지 마세요. HTML 복사. 그리고 제이쿼리 불러오기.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2단계 뭐 하는 거예요? 2단계도 그냥 간단하게 하세요. CSS 정답에서 CSS 복사. 그 다음에 3단계 뭐 하면 돼요? 3단계 console.clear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일단 3단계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CodePen 하나 여시고 여러분들, 자, CodePen 하나 여시고, 자, 수업 페이지에 요거 32강에 있는 거 정답 누르셔서 일단 어떻게 한다? 요거를 컨트롤 A 하셔서 컨트롤 C 하시면 전체, 컨트롤 A 하면 전체 체크 되거든요. 전체 지정. 컨트롤 C 하셔서 HTML을 먼저 가져오세요. 그러면 거기에 jQuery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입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팝업 1과 팝업 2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뭐 한다? 이제 뭐 한다? 그러면 했으면 어떻게 한다? 여기를 체크하시는 거예요. 했다고. 그 다음에 정답에서 CSS 복사. 자, CSS 어떻게 한다? 요거를 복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CSS 그 복사까지 했어요. 그러면 다 한 거죠. 그 다음에 console.clear 하래요. 요거 3단계. 여기다가 자바스크립트에다가 console.clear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 거예요? 요것도 완료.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4단계. 4단계. 우리 뭐 만들었어요? 자, 팝업 init 함수 만들었죠? init 함수 만들고 실행. 자, 여러분들이 요거를 만들고 실행하라는 게 뭔 말이냐? 요거예요. Function. 여러분들이 무조건 다 만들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console.log 하셔서 실행됨. 그리고 요거를 불러봐야, 호출을 해야겠죠. 요거 함수만 선언한다 해서 실행 안 됩니다. 그래서 호출을 해서 정말 실행되는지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럼 정상적으로 작동되네요. 그러면 요거를 완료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단계. 5단계 뭐예요? 자, 여기서 5단계는 btn1, btn 팝업, 뭐야? 팝업 1 클릭 이벤트.
이벤트. 클릭 이벤트지 만들라고는 안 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요거 됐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여기다가 btn 팝업을 어떻게 했을 때? 클릭했을 때 클릭됨이 나오면 되는 거죠. 그럼 이것도 또 console.log 찍어봐야겠죠. console.log 찍어서 실행됨 이렇게. 자, 정말 btn 팝업 눌렀을 때 실행되는지 봐야겠죠. 근데 안 되네요. 안 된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팝업 1, btn 팝업. 자, 요게 문제가 뭔지만 볼까요? 팝업이 실행이 안 되네요. btn 팝업 클릭 시 이벤트 console.log. 아, 그쵸? active를 붙여야지 실행이 되잖아요. 그쵸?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 요거를 해줘야겠죠. Add class를 해줘야겠죠. 당연히. 당연히 요것만 하면 실행이 안 되죠. 자, 어떻게 해요? 잠시만요. btn 팝업 클릭했을 때 요것만 해볼까요? 요거 되는데. 자, 요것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콘솔 점 이런 식으로 확인을 일단 여러분들 차례차례 확인을 하시면 돼요. 실행됨 이렇게. 자, 그러면 눌렀을 때 자, 실행이 안 된다는 건 지금 오타가 있다는 거나 팝업 1이죠. btn 팝업 1 요거 요거. 아, 그쵸. 저는 오타 났었네요. 보니까. 자, 그러면 자, 실행되죠. 정상적으로 실행돼요. 그러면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여기 넣으시면 되죠. 그쵸? 오타 났어요, 방금. 자, 그러면 이렇게 팝업 잘 실행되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거 완료죠. 요거 클릭 이벤트 완료. 그쵸? 자, 오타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뭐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눌렀을 때 팝업 창이 뜨게 하시면 됩니다. 6단계 6단계 btn 클릭 시 팝업 1뜸 1뜸. 자, 요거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Btn 요건가요? 팝업 2, 팝업 1 요거니까 btn 아니죠? 요거 여기에 add class 하셔야죠. add class 하셔서 active 이것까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눌러봐야겠죠? 자, 눌러서 실행이 안 된다는 거는 자, 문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주면 돼요? 자, 문제가 발생하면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줘야겠죠. 그럼 보면 저도 지금 문제가 뭐예요? 요거 안 붙여서 문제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행하면 잘 나오죠. 그쵸? 그럼 이런 식으로 잘 나오면 뭐가 된 거예요? 요거를 완료를 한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7단계. 7단계. 자, 7단계 뭐 해주면 돼요? 7단계 요거 팝업 1. 요 닫기 버튼을 만들어야겠죠? 닫기 버튼. 자, 팝업 다시 1 점 팝업 btn close에 닫기 버튼 클릭 시 팝업 1 닫기. 이렇게. 자, 요거 어떻게 해요? 요거 클릭 시 팝업 1 닫기니까 저는 요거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줘야겠죠. 이렇게 팝업 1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걸 클릭했을 때 뭐 해주면 돼요? 요거 까먹지 말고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게 닫혀야 되니까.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무조건 여러분 요거 해주는 거 정말 좋은 습관입니다. 로그 하시고 실행됨. 정말 실행이 되는지 봐야겠죠. 이렇게. 자, 아마 열리죠? 근데 닫았을 때 실행되네요. 그 다음에 뭐 해주기만 하면 돼요? 요게 닫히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요게 요 btn close 닫혀야 되니까 요거 팝업 1이 이런 식으로 요거 리무브 해주면 되겠죠? 리무브 액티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열리고 열리고 닫히고, 그쵸? 리무브 클래스 안 붙였죠? 클래스 이렇게. 자, 그러면 열리고 닫히고 구현이 됐네요. 그러면 요것도 뭐 한 거다? 요것도 완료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8단계. 8단계. 자, 8단계는 팝업 열기 넘버 변수 적용. 자, 넘버 변수 적용 어떻게 해요? 그냥 여기다가 넘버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우시고, 요것도 지우시고, 플러스 하시고 넘버 이렇게.
플러스 하시고 넘버. 근데 자, 이렇게만 하시면 아무리 해도 안 열립니다. 자, 매개 변수로 뭘 넘겨야 된다? 그러니까 인자로 여러분 값을 넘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1. 자, 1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열리면 성공. 자, no 변수 적용했죠? 그러면 성공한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9단계. 9단계. 동일해요. 팝업 닫기. 넘버 변수 적용. 자, 이런 식으로. 자, 요것도 어떻게 한다? 요거를 이런 식으로 지워서 이렇게 플러스 넘버. 요거 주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띄어쓰기. 그 다음에 요것도 넘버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게 정말 실행되는지 봐야겠죠? 잘 닫히네요. 그러면 이것도 완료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10단계. 그러니까 no 변수 적용이고, 자, 10단계는 뭐냐면, 아까 제가 이거를 너무 빨리 해버렸네요. 이거는 매개 변수 적용, no를 매개 변수화 이렇게. 근데 지금 매개 변수화까지 제가 일부러 지금 다 해놓은 거죠. 자, 넘버 변수 적용하라는 건 요거예요. 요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let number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넘버를 여러분들이 지우시고 여기를 뭘로 한다? 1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열리겠죠. 자, 요걸 말한 거였어요. 요걸 하셨으면 8단계, 9단계가 8단계, 9단계 된 거고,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해라? 자, 요거를 요런 식으로 안에 넣어주셔도 돼요. 이게 더 맞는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게 변수를, 넘버 변수를 적용을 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지우시고 매개 변수 하라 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값을 넘겨주셔야죠. 그러면 어떻게? 매개 변수화까지 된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1단계 구현. 마지막. 이건 뭐예요? 팝업. 팝업. 여러분들이 3까지 구현을 해보세요. 구현. 이런 식으로. 이거야 뭐 간단하죠. 간단하죠. 팝업 3개. 일단 2개 여는 건 뭐예요? 이렇게. 둘. 그래서 팝업 3까지 구현하는 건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단계부터 11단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